오늘은 성찬 얘기를 좀 하십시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이십일에 우주선 아폴로 십일 호에서 출발한 달 착륙선 이글이죠. 이글이라는 이름이었죠. 그 이글이 고요한 바다라고 불리는 달 표면에 착륙을 했습니다. 그때 우주 비행사들은 달 표면에 발을 디디기 전에 비행 중에 쌓였던 그 피로를 회복하기 위해서 시간을 잠시 회복 시간을 가졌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때 우주 비행사 버즈 올드린은 우주센터의 허락을 받고 자기가 성찬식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하기 위해서 가져온 그 빵과 포도주를 꺼냈다고 어, 그래요. 근데 올드린 비행사는 먼저 자기가 성경을 읽은 다음에 달에서 먹는 첫 번째 음식을 맛봤는데 나중에 이런 글을 썼어요. 나는 우리 교회에서 준 잔에 포도주를 따랐습니다. 달의 중력이 지구의 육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포도주는 천천히 그리고 우아한 모습으로 잔을 채워갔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듯 올드린은 우주에서 성찬을 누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에 대한 그분의 믿음과 재림의 확신을 달에서도 선언한 것이죠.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과 함께 앉아서 하신 일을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권면을 합니다.
예수님은 떡을 들어서 곧 희생될 자기 몸에 비유를 하셨어요. 주님은 포도주를 들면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그 피, 그 피와 같이 우리의 죄 사함과 구원을 보장하는 새로운 언약의 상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성찬에 참여한 것은 예수님의 희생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또 약속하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린 어디에 있든지 간에 부활하시고 재림하실 오직 그 한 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확신을 갖고 찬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와 같은 신자가 달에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성찬식을 가졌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게 될 때 느낌이 어떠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어디서든지 주님을 위해서 담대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